한번 해볼까? 아크 서바이벌? 게임하자. 어, 미친 뭐야? 아, 깜짝이야. 아, 이 빨개 벗은 줄 알았잖아. 아씨, 깜짝이야. 채팅 꺼둘게요. 피부색. 피부색도 바꿀 수 있어? 야, 뭐야 이거?
스파르타 티님 별풍선 19개 감사합니다.
이거 견문색 아니냐?
19금.
멋사! 오, 역겹다. 프랑키요? <laughs> 프랑키 됐네. 미친. 뭐야 미친. 맨손 전환, 셀프 카메라, 카메라 zoom in zoom out. 이거 3인칭으로 어떻게 바꾸던데 영상 보니까. 3인칭으로 어떻게 바꾸죠? 이건가? 어, 됐다. 미친. 이거 왜 밤이죠? 헐 미친. 어, 역겨워. 헐. 뭐죠? 헤이 타노스? 오, 지려. 낫으로 좀 만들어봐. 타임 데이 쳐봐. 타임 데이 안 돼? 신호기가 있네. 뭐 어디 닭이 우는데? 야, 너 뒤질래? 개자식. 어, 미친. 예? <laughs> 인벤토리는 보통 I지. 체력도 올릴 수 있네. 아, 여기 누워있으면은 경험치가 오르네요. 원래에선 안 그러겠지? 남자는 체력이지. 체력 만렙 찍어. 어, 뭐야? Engram이 뭐예요?
아, 이거 레시피를 레벨을 올려야지 할 수 있는 거야? 오지네. 야, 다 배워. 나 포인트 개 많아. 아, 이거 핵버전임 설마? 핵버전이네 거의. 아, 조합법을 레벨업을 해서 따로 배울 수 있구나. 러스트는 그게 있어야 되는데. 러스트는 레시피가 있어야지. 와, 이제 새총 배웠어? 이건 뭐야? 다 배워. 나 포인트 많아. 경험치 배율 400배라고요? 아, 이 프리메이플인가요 혹시? 아, 프리메이플이었구나. 몰랐네. 이거 3인칭으로 어떻게 바꾸죠? 어, 뭐야. 템 줬어 나한테. 어, 역겨워. 어, 미친. 개역겨워 캐릭터. 징그러워. 멋사! 님 무기 좀 줘봐요. 좀 야생 좀 해보게. 마크로 치면 이거 게임 모드로 하는 거잖아. 이렇게 나무를 캐던데? 어, 나무 쓰러진다. 어, 나 뒤져, 나 뒤져, 나 뒤져! 나 체력이 없어. 아, 이 길을 가면은 뭘 이렇게 지울 수 있네? 뭐야, 이렇게 미친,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와. 야, 크린베리 먹어봐. 마조베리? 이거 먹어. 체력이 안 올라. 처먹어. 체력을 더 올리면 체력이 오를 거야. 무게도 올려야 되나? 고기 구워 먹으라고요? 이거 어떻게 그거 합니까? 횃불, 화로 어떻게 만들어? 화로. 딱 봐도 화로. 이게 화로다. 만들어. 오, 안녕하세요. 화요를 만들었죠요. 헤헤헤헤. 배치. 헤헤. 화로를 설치했죠요. 화로에다가 고기를 넣어요. 이동. T. 이거 어떻게 구워요? 뭐야 새끼야. 나무로 같이 넣어야 되나? 점화. 와, 헤헤헤. 조개 껍질 묶어 그녀와 마주 앉아. 어, 구워졌다. 안녕하세요. 머샤고기예요. 헤헤헤. 머샤고기를 먹었어요. 머샤고기 개꿀맛, 개꿀맛. 넌 뭐니? 신체 잡기. 얘도 굽자. 얘도 굽자. 이 새끼 못 굽냐?
몸 놓기.
선생님, 시체를 때리면 고기가 나와요.
아, 예. 얘 좀 구워봐요. 얘 구워봐요.
때리세요.
때리라고요? 이 개자식.
그 방송 소리 꺼서 말씀하실 거면 이거 BT 누르고 말씀하세요.
확인, 확인. 이거 체력 어떻게 채웁니까? 뒤에 상어다. 샹. 상어 잡자. 샥스핀 먹자. 님, 저 주먹으로 샥스핀 처리 가능?
저거요?
잠깐만, 이거 공격력 올릴 수 있나, 여기서?
잠깐만요.
속도, 무게, 물.
어떤 거, 어디.
없네. 이거 야생, 이거 3인칭으로 어떻게 합니까? 이게 왜 저렇게 다니지?
저도 몰라요.
아, 그거 몰라요? 아, 님도 초보시구나.
저도 아크 방금 샀다니까요. 어제 샀다니까요.
미친, 바닷속 소리 지리네. 철갑상어다. 이 새끼 배 갈라서 캐비어 먹죠?
아, 확인, 확인.
헤헤헤, 철갑상어 배를 갈라요? 미친. 새로운 인생. 썩을 것. 휠이라고? 아! 개천재.
어디 갔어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한방컷 났어요. 개자식. 미친. <laughs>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개복치인가요? 저 때리면 뒤지는데요?
예. 멋사님 공격력이 지금 평상시에 10배고요.
예.
경험치 배율이 400%, 체력 회복 속도가 10배, 그리고 기력이랑 배고픔.
그러니까는 제가 왜 뒤지는 거죠? 때리면은?
네?
제가 아까 저 도도새 때렸는데 뒤졌는데요?
그 맨손으로 때리시면 체력이 달잖아요.
아, 예, 인챈트, 가시 인챈트 붙여 있어요?
대신에 방어력이 없으니까
이 새끼 시체로 이거 낚시해 먹죠? 낚시하죠? 뭐 안 낚일라나?
낚시는 없을걸요, 여기?
시체에 이렇게 뿌리면 메갈로돈 안 옵니까? 이 새끼 떠내려간다. 헤헤헤헤. 아샹. 맞짱 뜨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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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햇빛 지려에 선글라스 없습니까?
이거 갑바 드세요, 갑바.
장착. 여러분들 방송에서는 안 끊기죠? 저 조금씩 끊겨가지고. 아, 곤충 혐오하게 된다고요? 저 원래 곤충 혐오하는데. 티라노사우루스인가? 이게 잡을 수 있어요, 저희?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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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소리 나. 빨리! 나 이상한 거 건드린 것 같아! 어디 갔어?
됐어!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죽여봐요. 이 새끼 죽일 수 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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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옆에, 샹, 예?
아니, 왜 스피노를 건드려요? 저 친구는 2tier, 2tier인가 3tier 공룡이에요. 정말 강력한 친구죠.
아, 제가 말렙 공룡이요. 레벨 6이길래. 스탯 중에 뭐가 민첩이에요, 여러분들? 기력? 산소? 스탯 속도가 있어. 아, 이거 지느러미 찍자. 요리 냄비도 할 수 있네. 나침반, 볼라, 안장, 더미, 작물밭, 안장, 토대, 벽, 흥분제도 있네. 저 지느러미 찍었으면 내륙으로 빨리 갑시다 우리.
저거 템 회수해야, 아니다. 아, 회수하지 말자.
새로 만듭시다. 게임 모드 쓰고 하면은 미친, 나 개빨라. 내 속도를 따라오지 못하는데? 저 공룡 피해서 갑시다. 공룡 길들여서 큰 공룡 찢어발기라고요? 공룡을 어떻게 길들인지 알아야죠, 미친. 아니, 마인크래프트 치자면은 아직 나무도 안 캐는데 회로 만들어서 자동문 만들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아, 공룡 미친 개 많잖아. 여기 못 나가잖아. 저 뭐야? 새끼들 막 나무 부서지는데요? 어디 갔어? 아니, 나무 부서지는데 미친?